안녕하세요. 시골 목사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42장을 살펴보시겠습니다. 42장에서는 요셉이 22년 만에 형들과 재회를 하는 극적인 드라마가 연출됩니다. 1절 보시겠습니다. 그때에 요셉이 총리직에 오른지 8년쯤 되던 해로, 7년 대풍년이 끝나고 흉년이 유례 없을 정도로 곡성을 부릴 때인데, 이때 야곱의 나이는 130세가량입니다. 야곱이 애굽의 곡식이 있음을 보고 아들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서로 바라보고만 있느냐? 야곱이 또 이르되 내가 들은즉 저 애굽의 곡식이 있다 하니 너희는 그리로 가서 거기서 우리를 위하여 사오라. 그러면 우리가 살고 죽지 아니하니라 하에 야곱이 곡식을 사러 가는 일을 종두를 시키지 않고 그의 아들들을 직접 보내려고 했던 것은 그만큼 기근이 심하였다고 볼수 있습니다. 요셉의 형열 사람이 애굽에서 곡식을 사려고 내려갔으나 야곱이 요셉의 아우 베냐민은 그의 형들과 함께 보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의 생각에 재난이 그에게 미칠까 두려워함이었더라 자식에 대해 차별을 했으므로 그에 대한 걱정이 생겨났음을 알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아들들이 양식 사러 간자 중에 있으니 가나안 땅의 다른 사람들도 곡식을 사러 갔다는 것입니다. 가나한 땅에 기근이 있음이라 칠년 흉년은 결과가 아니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과정입니다. 때에 요셉이 나라의 총리로서 그땅 모든 백성에게 곡식을 팔더니 요셉의 형들이 와서 그 앞에 땅에 엎드려 절하에 내국인이 아닌 이집트 밖의 곡, 족속들이 곡식을 얻기 위해서는 일단 요셉의 허락이 필요했던 것 같습니다. 요셉이 보고 형들인 줄 아나 모르는 체하고. 엄한 소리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어디서 왔느냐? 그들이 이르되 공물을 사려고 가난해서 왔나이다. 요셉은 그의 형들을 알아보았으나 그들은 요셉을 알아보지 못하였더라. 형들이 요셉을 똑바로 쳐다볼 수도 없었을 뿐만 아니라 설령 봤다 하더라도 요셉이 애굽식 복장을 하고 있었기에 알아보기가 힘들었을 것입니다. 요셉이 그들에게 대하여 꾼꿈을 생각하고 22년 전에 형들이 자기에게 절하던 꿈을 말합니다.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정탐꾼이라 이 나라의 틈을 엿보려고 왔느니라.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내 주여 아니니이다. 당신의 종들은 공물을 사러 왔나이다. 우리는 다한 사람의 아들들로서 확실한 자들이니 당신의 종들은 정탐꾼이 아니니이다. 가족 상황을 밝힘으로 정탐꾼이 아님을, 아님을 증명하려 합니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아니라 너희가 이 나라의 틈을 엿보러 왔느니라 그들의 인격과 양심을 재확인하려고 억지를 부려 극한 상황으로 몰고 가고 있습니다. 그들이 이르되 당신의 종 우리들은 열두 형제로서 가나안 땅한 사람의 아들들이라 막내 아들은 오늘 아버지와 함께 있고 또 하나는 없어졌나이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정탐꾼이라 한 말이 이것이니라. 너희는 이같이 하여 너희 진실함을 증명할 것이라 바로의 생명으로 맹세하노니 너희 막내 아우가 여기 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여기서 나가지 못하리라 베냐민에 대한 정보를 얻으려는 조처로 자신을 팔아먹은 형들보다는 같은 어머니에게서 난 동생이 더 그리웠던 것 같습니다. 너희 중 하나를 보내어 너희 아우를 데려오게 하고 너희는 같이 있으라 내가 너희의 말을 시험하여 너희 중에 진실이 있는지 보리라. 바로의 생명으로 맹세하노니 그리하지 아니하면 너희는 과연 정탄꾼이니라 하고 그들을 다 함께 삼일을 가두었더라 사흘 후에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노니 너희는 이같이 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너희가 확실한 자들이면 너희 형제 중한 사람만 그 옥에 갇히게 하고 너희는 곡식을 가지고 가서 너희 집안에 굶주림을 구하고 너희 막내 아우를 내게로 데리고 오라. 그러면 너희 말이 진실함이 되고 너희가 죽지 아니하니라 하니 그들이 그대로 하니라. 그들이 서로 말하되 우리가 아우의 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도다. 예상하지 못한 고난이 닥쳐오자 과거 요셉에게 저지른 만행을 시인하고 또한 뉘우치고 있습니다. 그가 우리에게 애걸할 때에 그 마음의 괴로움을 보고도 듣지 아니하였으므로. 이 내용은 창세기 37장 24절에는 나오지 않는 장면입니다. 이 괴로움이 우리에게 임하도다. 루벤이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그 아이에 대하여 죄를 짓지 말라고 하지 아니하였더냐? 그래도 너희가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그의 피값을 치르게 되었도다 하니 당시 야곱의 아들들도 노아 시대로부터 내려오는 피 흘린 자는 반드시 그피 값을 받게 된다는 법칙을 잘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이러한 사상은 후에 모세율법화에서 고엘의 법칙으로 성문화되었습니다. 그들 사이에 통역을 세웠으므로 그들은 요셉이 듣는 줄 알지 못하였더라. 요셉은 자신을 숨기기 위해서 형들의 말을 못 알아듣는 척 하여 통역을 세웠습니다. 요셉이 그들을 떠나가서 울고 다시 돌아와서 그들과 말하다가 그들 중에서 시므원을 끌어내어 그들의 눈앞에서 결박하고 루우벤이 장자이나 요셉을 파는 일에 반대했기에 그 다음 형인 시므원을 결박한 것 같습니다. 명하여 공물을그 그릇에 채우게 하고 각 사람의 돈은 그의 자루에 도로 넣게 하고 형들에게 돈 받고 곡식을 팔고 싶지 않았을 것입니다. 또 양식을 그들에게 주게 하니 그대로 행하였더라. 그들이 곡식을 나귀에 싣고 그곳을 떠났더니 한 사람이 여관에서 나귀에게 먹이를 주려고 자루를 풀고 본즉 그 돈이 자루 아귀에 있는지라 그가 그 형제에게 말하되 내 돈을 도로 넣었도다 보라 자루 속에 있도다 이에 그들이 혼이 나서 떨며 서로 돌아보며 말하되 도둑으로 몰리게 생겼습니다. 하나님이 어찌하여 이런 일을 우리에게 행하셨는가 하고. 그들이 가나안 땅에 돌아와 그들의 아버지 야곱에게 이르러 그들이 당한 일을 자세히 알리, 알리어 아래되 30절에서 34절까지는 요새과의 대화 내용을 아버지인 야곱에게 전하는 내용입니다. 그 땅의 주인인 그 사람이 엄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우리를 그 땅에 대한 정탐꾼으로 여기기로 우리가 그에게 이르되 우리는 확실한 자들이요 정탐꾼이 아니니이다. 우리는 한 아버지의 아들 열두 형제로서 하나는 없어지고 막내는 오늘 우리 아버지와 함께 가나안 땅에 있나이다 하였더니 그 땅의 주인인 그 사람이 우리에게 이르되 내가 이같이 하여 너희 너희가 확실한 자들임을 알리니 너희 형제 중에 하나를 내게 두고 양식을 가지고 가서 너희 집안의 굶주림을 구하고 너희 막내아우를 내게로 데려오라 그러면 너희가 정탄꾼이 아니요 확실한 자들임을 내가 알고 너희 형제를 너희에게 돌리리니 너희가 이 나라에서 무역하리라 하더이다 하고 각기 자료를 썼고 본즉각 사람의 돈뭉치가 그자루 속에 있는지라 그들과 그들의 아버지가 돈뭉치를 보고 다 두려워하더니 그들의 아버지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에게 내 자식들을 잃게 하도다 요셉도 없어지고 시온도 없어졌거늘 시므온이 돌아올 수 없을 것이라고 생각한 것 같습니다. 베냐민을 또 빼앗아 가고자 하니 이는 다 나를 해롭게 함이로다. 르우벤이 그의 아버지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그를 아버지께로 데리고 오지 아니하거든 내두 아들을 죽이소서. 그를 내 손에 맡기소서. 내가 그를 아버지께로 데리고 돌아오리이다. 르우벤이 가족에 대한 책임 의식은 좋으나 두 사람의 대화 내용으로 봐서는. 부자지간이 아니고 남하고 거래하는 것 같아 보입니다. 야곱이 이르되 "내 아들은 너희와 함께 내려가지 못하리니" 야곱이 다른 자식들은 아들로 생각하는 것 같지 않습니다. 그의 형은 죽고 그만 남았음이라 만일 너희가 가는 길에서 재난이 그에게 미치면 너희가 내 흰머리를 슬퍼하며 수월로 내려가게 함이 되리라. 창세기 42장의 요셉이 당한 의로운 고난을 통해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은 모든 고난이 반드시 죄의 결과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